네, 요즘 엠비티아이가 한창 유행이죠. 근데 엠비티아이를 해보신 분들이 뭐 다른 검사는 해볼 게 없나? 라고 해서 TCI 검사는 어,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우리가 타고난 기질과 이후 형성된 성격을 함께 알아보는 검사입니다. TCI 기질 및 성격 검사 기질에는 먼저 자극추구, 위험회피, 사회적 민감성, 인내력 이렇게 네 가지 척도가 있습니다. 지금 제 친구의 점수를 보면 자극추구는 백분위 칠십일 점이고 그리고 위험회피는 어, 백분위 십구 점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자극추구는 엄청 열심히 하지만 어, 위험회피는 크게 하지 않는, 그러니까 엑셀만 신나게 밟는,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죠. 엑셀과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게 아니라 엑셀 밟았다, 브레이크 밟았다, 엑셀 밟았다, 브레이크 밟았다 하는 자동차의 비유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위험회피는 왜 이렇게 낮냐? 낯선 사람에 대한 수줍음이 거의 없어요. 어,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제 친구는 영 점을 받았습니다. 어, 이 사회적 민감성이라는 거는 어, 사회적인 보상 신호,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가까워질 수 있거나 친밀해질 수 있거나 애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나의 행동이 활성화되는 경향성을 얘기하는데요. 자율성과 연대감을 합친 점수, 백분위 점수가 삼십 이하로 내려간다면 그것이 지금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럴 때에도 상담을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요즘 엠비티아이가 한창 유행이죠. 근데 엠비티아이를 해보신 분들이 뭐 다른 검사는 해볼 게 없나 라고 해서 많이들 하시는 게 TCI, 기질 및 성격 검사라고 해서 이 기질 및 성격 검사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제 앞에는 저의 가장 친한 친구가 한 TCI 검사 결과가 나와 있는데요. 어, 이 TCI 검사는 어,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우리가 타고난 기질과 이후 형성된 성격을 함께 알아보는 검사입니다. 제가 이 예시를 가지고 보면서 같이 한 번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검사 결과가 보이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수치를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TCI 기질 및 성격 검사 기질에는 먼저 자극추구, 위험회피, 사회적 민감성, 인내력 이렇게 네 가지 척도가 있습니다. 자극추구와 위험회피는 우리 엑셀과 브레이크에 비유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엑셀을 밟으면 차가 앞으로 쭉 나가는 것처럼 자극추구 경향성이 높다라는 것은 어, 뭔가 재밌어 보이는 것 혹은 새로운 자극이 있으면 우리의 행동이 활성화되는 경향성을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위험회피는 브레이크를 밟으면 딱 차가 멈춰서는 것처럼 위험이 감지되거나 혹은 위험이 예상될 때 하던 행동도 멈추고 행동을 억제하는 경향성을 위험회피 경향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그럼 자극추구와 위험회피 어떤 점수를 받으면 높다 혹은 낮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느냐? 자, 표에 보면은 백분위 그래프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 백분위 점수에서 삼십 점 이하로 내려가거나 칠십 점 이상으로 올라가면 의미 있게 낮다 혹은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금 제 친구의 점수를 보면 자극추구는 백분위 칠십일 점이고 그리고 위험회피는 어, 백분위 십구 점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자극추구는 엄청 열심히 하지만 어, 위험회피는 크게 하지 않는, 그러니까 엑셀만 신나게 밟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어, 내가 왜 이렇게 자극추구가 높게 나왔지? 궁금하시다면 혹시 심리검사를 해보신 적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TCI 검사지 두 번째 페이지에 보면 하위 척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그 하위 척도에서 어, 나의 높은 점수와 낮은 점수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 평균에서 일 표준 편차 높거나 낮은 것을 의미 있다라고 해서 조금 진하게 표시를 해두는데요. 제 친구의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 자극추구 중에 간습적인 것을 따르는 것에 안정감을 느끼는 간습적 안정성보다 뭔가 새로운 것들을 탐색할 때 흥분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끼는 탐색적 흥분이 높은 점수를 보여서 이 자극추구에서 어, 높은 점수를 얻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위험 회피는 왜 이렇게 낮냐 이렇게 봤더니 낯선 사람에 대한 수줍음이 거의 없어요. 어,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제 친구는 영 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낯선 사람에 대한 수줍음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어울리는 것에 즐거움을 느끼기 때문에 위험 회피를 거의 하지 않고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신나게 엑셀을 밟는 이런 모습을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어, 자극추구와 위험 회피를 둘 다 많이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 자극추구와 위험 회피 엑셀과 브레이크인데 둘 다 많이 밟을 수가 있냐? 밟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죠. 엑셀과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게 아니라 엑셀 밟았다, 브레이크 밟았다, 엑셀 밟았다, 브레이크 밟았다 하는 자동차의 비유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빈 수레에다가 짐을 가득 싣고 내리막길을 신나게 내려온다라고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자, 근데 이렇게 신나게 내려오다가 끽 갑자기 서고, 또 신나게 내려오다가 딱 멈춰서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 수레 안에 있는 짐들이 어떻게 될까요? 네, 그 안에서 엉망진창이 되고 뒤섞이겠죠. 이런 게 바로 자극 추구와 위험 회피를 많이 하시는 분들의 어, 내면 상태다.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해보고 싶다가도 어, 괜히 했다가 돈만 날릴 것 같아. 또 근데 또 하고 싶어. 아, 근데 했다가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 근데 나도 한번 어, 질러보고 싶다. 뭐 이런 내적인 갈등이 많은 게 자극 추구와 위험 회피가 동시에 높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모습인 겁니다. 자, 이제 여기에 더해서 사회적 민감성이라는 게 있는데, 어, 이 사회적 민감성이라는 거는 어, 사회적인 보상 신호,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가까워질 수 있거나 친밀해질 수 있거나 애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나의 행동이 활성화되는 경향성을 얘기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어, 이것들도 이제 삼십 이상으로 내려가거나 칠십 이하 이상으로 올라가면 이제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데, 제 친구는 구십육 점을 받았어요. 그 얘기는 백 명을 쭉 줄을 세웠을 때 네 번째로 사회적인 민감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엑셀은 신나게 밟고 브레이크는 밟지 않는데 사회적인 민감성이 높다. 그럼 어디를 향해서 신나게 돌진을 할까요? 사람을 향해서 신나게 돌진을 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래서 어딜 가든지 어, 주목받고 싶고 인싸가 되고 싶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이런 모습들이 이제 타고난 기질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극 추구와 위험 회피, 사회적 민감성은 세 가지를 묶어서 어떤 경향 그리고 유형으로 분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가 TCI 검사를 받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세 가지를 묶어서 한번 어, 유형을 찾아본다면 자기의 기질을 이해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인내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인내력이라는 것은 어떤 보상이 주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내가 하던 행동을 쭉 이어서 하는 것을 이제 인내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인내력이 높으면 성공할 가능성이 높고 또 근면성실해서 좋은 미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인내력 점수가 좋으면 좋을수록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꼭 그런 건 아닐 수가 있겠습니다. 그 해외 연구들에 따르면 오히려 인내력이 낮을 때 어, 정신건강엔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데 아마도 포기하면 편하다라는 게 적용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이 인내력 점수를 보면서 TCI 검사의 한계 지점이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은 어 제가 이 TCI 검사를 한 분 한 분 따라다니면서 어 이럴 때 이렇게 행동하네, 저럴 땐 이런 말을 하네, 이렇게 체크를 한 것이 아니고 내가 피를 뽑아서 뭐 어떤 헤모글로빈 수치를 잰 것도 아니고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 모습을 체크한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기 보고식 검사에 한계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인내력에서 뭐 높은 점수가 나왔다고 해서 진짜 인내력이 높은 사람이다, 혹은 인내력에서 낮은 점수가 나왔다고 해서 진짜 인내력이 낮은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고, 다만 음, 내가 생각할 때 나는 인내력이 높다, 혹은 인내력이 낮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기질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는데요. 뭐 사실 기질은 뭐 높다고 해서 좋고 낮다고 해서 나쁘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뭐 이거는 타고난 색깔, 성향, 뭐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후에 환경과 상호작용하면서 성격이 어떻게 형성되었느냐에 따라서 이 기질이 문제나 증상이 될 수도 있고 한 사람의 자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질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이 성격인데요. 성격은 자율성, 연대감, 자기초월 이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자율성은 자기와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얘기하고요. 연대감은 나와 타인과의 관계, 그리고 자기초월은 나와 이 우주 만물과의 관계를 얘기를 합니다.
제 친구의 점수를 보니까 자율성은 팔십사 점이에요. 그래서 자기와 자기 자신과의 관계는 굉장히 흡족스럽고 자신을 믿어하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두 번째 페이지를 보면 하위 척도가 있는데요. 어, 조금 더 자율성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어, 사실 여기 다양한 척도가 있지만 뭐가 제일 중요하냐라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자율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자율성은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가 좋아야 이 세상의 어떤 어려움도 잘 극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율성이 가장 중요하고요. 여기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수용이다. 자기 수용 바로 위에는 유능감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유능감이라는 척도는 자기의 능력에 대한, 어, 척도, 어, 자기 능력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얘기를 한다면 자기 수용은 나의 존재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얘기를 합니다. 이 자기 수용이란 어떤 거냐? 어, 나는 완벽해. 나는 또, 어, 소중한 존재야. 그리고, 어, 나는 대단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자기 수용을 잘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수용을 잘한다라는 것은 나한테 이런 면도 있지만 이런 면도 있고 또 이런 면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대로 괜찮아 라고 하는 게 자기 수용을 잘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자기 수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어, 나한테는 뭐 이것도 조금 고쳐야 될 면인 것 같고 이것도 좀 부족한 것 같고 아, 이 부분도 좀 보완해야 될 것 같고 라고 하면서 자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조금 문제투성이 혹은 컴플렉스 덩어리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자기 수용이 어려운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혹시 자기 수용이 좀 안 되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이건 일시적인 어떤 어, 성향이라기보다는 조금 오래된 측면일 수 있기 때문에, 어, 꼭 상담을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를 자율성으로 설명한다면 그 다음에 이제 연대감이 나와 타인과의 관계를 의미하는데, 어, 제 친구의 경우에는 자율성은 팔십사 점으로 굉장히 높았지만 연대감은 좀 낮은 편이었어요. 십구 점. 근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는 굉장히 좋은데 나와 타인과의 관계는 별로 흡족스럽지가 않다. 특히 이 하위 척도에서 살펴봤을 때 관대함이 낮고 또 공평이 좀 낮다라고 한다면 나에게는 좀 허용적이고 또 이렇게 좀 그런 대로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조금 얄짤없는 모습, 나에게 들이대는 잣대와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들이대는 잣대가 조금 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겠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조금 자기중심적이거나 혹은 조금 이타적이지 않은 이런 모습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는 자기 초월 점수입니다. 이 자기 초월이라는 척도는 어, 나와 이 우주 만물 혹은 나와 이 세계, 이 세상, 신, 영적인 것들과의 관계를 알아보는 점수인데요. 그 자율성과 연대감이 높으면서 자기 초월 점수가 높다라고 한다면 어, 좀 더 창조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지만, 내가 자율성과 연대감이 낮은데 자기 초월 점수가 너무 높다라고 한다면 내가 좀 더 세상에 딱 발을 붙이지 못하고 좀 등, 뜬구름 잡는 듯한 어, 삶을 살고 있진 않을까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성격 중에서 자율성과 연대감 중에 낮은 부분이 있다면 그것들을 보완을 하고 자기 초월적인 측면까지 보완을 한다면 훨씬 더 우선순위에 맞게 자신을 가꾸어 나가는 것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어, 기질이 하나의 성향이나 성격이 아닌 문제나 증상이 될 수가 있느냐를 살펴보려면 자율성과 연대감을 합친 점수, 백분위 점수가 삼십 이하로 내려간다면 그것들이 지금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럴 때에도 상담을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 티씨아이 검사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자 제 친구의 척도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직 티씨아이 검사를 받아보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엠비티아이보다도 조금 더 구체적인 수치로 자신의 성격 유형뿐만 아니라 타고난 기질까지도 알아볼 수 있는 검사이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티씨아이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내가 티씨아이 검사를 받아는 봤지만 해석을 충분히 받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그것 또한 저의 이 영상과 그리고 또 해석 상담 기회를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해해보는 기회를 가지면 좋겠습니다. 티씨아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다라고 한다면 댓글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